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도 심리별장에 풀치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56분. 한 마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네요. 오늘 제가 앞에 떠다니는 멸치를 떠가지고 테냐를 하려고 했는데 오니까 멸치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일단 캐스팅볼 게임으로 하다가 나중에 멸치가 보이면 뜰채로 몇 마리 떠서 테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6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비는 8피트 미디움 라이트, 릴은 C2000번, 합사 0.6호, 쇼크 리더 가본 5호, fast sinking, 캐스팅볼 지그 헤드 7g. 어제 우곡에서 꽁치 달았을 때랑 안 달았을 때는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오늘 테냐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퇴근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낚시점에 못 들어오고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뜰채를 가지고 지금 멸치를 좀 잡아볼까 하고 왔는데 안 보입니다. 앞에 보이긴 한데 너무 멀리 있어요. 뜰채가 안 닿는 거리에서 지금 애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입질이 없는데 지그 헤드 게임으로 바꿔야 되겠다. 캐스팅볼 떼야 되겠다. 캐스팅볼 떼고 해보자. 오래 할 게 아니라서 결정을 빨리 해야 된다. 지그 헤드 채비로 바꿨습니다. 12g jig head. 속전속결. 왔다, 히트. 지그 헤드 채비가 빠릅니다. 이럴 때는. 와, 힘 좀 쓰는데 임마는. 저는 오래 낚시를 안 하기 때문에 결정을 빨리 해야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낚시하다가 뭐 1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는 채비 교체하기 싫어서 얼마 못 할 거다 싶어서 그냥 끝까지 캐스팅볼 채비를 하고 했는데 지금은 제대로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빨리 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채비 운영도 할 줄 모른다고 댓글을 달아놨던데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잠깐만, 혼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집사람까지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첫 갈치입니다. 아닌데, 19.6도. 여기, 요 심리, 요 앞에 여기 부위 있거든, 저게. 저 앞쪽에. 수심 11m에서는 19.58, 수심 22m에서는 19.31. 아들이 많이 있는 건 아닌가?
이제 보내줘야 될 땐갑다. <laughs> 한번 틱 하고 말아피네. 아, 지게도 너무 무겁는갑다요. jerking 주고 나면 때렸다가 왔다. 에이, 짝겠는갑다. 짝겠는갑다. 한깨네 한번 난리 한번 치고. 아이가나 이지 쬐깨 넘는 거 한 마리 왔습니다. 자식 한번 건들고 말아피나 안 따라오나. 아, 아야, 안 따라오나. 한깨 때리고 땡기고 가뿐다. 와, 재미없네 이 아들. 괜히 떨채 들고 왔네 짐댁으로. <laughs> 하, 아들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움직이는가 봐. 이제 그 자리에서 입질이 안 들어오는데. 아우, 와 이라노. 아, 아들 이것들요 딱 잡힐 입질 안 하네. 아, 또 빠졌다. 아, 지게들이 조금 가벼운 걸 해볼까? 9g짜리를 이어볼까? 폴링 바이트 또 가벼운 깨네 놨나? 아이, 뻗대지 마라. 폴링 바이트 요새 잘 빠지더라. 아이가, 2지짜리 또 2지짜리 한 마리 왔습니다. 이제 시즌이 끝이 나는 모양입니다. 피딩도 없고 뭐 그냥 띄엄띄엄 한 마리씩. 늦은 밤 물돌이 할 때 한 번씩 피딩이 온다고는 하기는 하는데 그걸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아우. <laughs> 약속이 7시, 벌써 7시라고? 한 시간이 지났나? 와.
아, 딱 개기 좋아하는 거 아들. 옆집에 돼지고기 똥가리 하나 얻어가 끼있더만 바로 입질이 옵니다. 이거 우째야 되노 이거. 하이 참, 사이즈가 작다. 이지 살짝 넘어가는 거. 앞에 잡은 고기 덕이 맞는가 봐. <laughs> 입질 없는데. <laughs> 너무하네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 번 더 던져보고 그래도.
저쪽에 서울에서 온 사람인데 저쪽은 수심이 얕아서 안 나온다 그러네요.
아, 예. 아, 그래요.
예, 거기 현지인들도 그러고 이쪽은 잘 나온다 그러던데.
잘 나오지도 않습니다 지금.
자리가 없어요. 이제 두 마리 잡았어요.
저도 몇 마리 못 잡았어요 지금.
아, 여기가 지금 씨알이 좀 좋네요.
그래요?
저희는 서해나 서울이니까 먼저 못 가고,
예. 아, 새만금 쪽에 그쪽에 가십니까?
예, 거기는 진짜 실이에요, 실. 말 그대로 진짜 실치, 실치. 거기 잘 나오네요, 여기.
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저 건너편은 어때요?
왔다. 아, 이제는 조금 빠른 패턴으로 액션을 주니까 입질이 연달아 들어옵니다. 일단 이게 묵힐라나. 오늘도 또 어깨가 뽀아지라 하고 또 흔들어야 되겠네. 근데 사이즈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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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한 마리가 아쉽다 지금. 하면 있어. 2.5지까지는 안 되겠고 비슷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까 원전항에 있다는 사람이.
아, 예. 오셨어요. 다 챙겨갖고.
예.
지금 여기도 잘 안 나와요 지금.
저녁에 잘 안 나와요?
예.
아,
근데 어제도 그랬고 그제도 그랬고 밤에 늦게 물돌이 시간에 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오늘 회사 일을 늦게 마쳐가지고 바로 왔어요. 여기 오니까 5시 아까 반쯤. 왔다. 3연타. 와, 재수. 온나 그냥. 와야. 자식이요. 고마해.
이 집안은 조금 늦겠습니다.
분자가 몇 명이야?
왔다, 4연타 미쳤다. 오늘도 이게 확실히 묵히네. 조금 빠른 액션이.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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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또 한 마리 왔습니다. 4연타입니다. <laughs> 지금 11g jig head로 jig head 게임입니다. 지금 폴링 12초에서 짧게 연속 액션 그런다고 해서 계속 치는 게 아니고 액션 주고 한 박자 쉬고 5연타. 그건 에모 5연타. <laughs> 뭐고? 예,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에서 안 그래도 되네.
<laughs> 고만 뻗대라. 한 마리가 아쉽다. 고만 좀 온나 좀. 아들이요. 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5연타. 재수. <laughs>
그게 뭡니까, 그게?
사딘, 사딘. Baby sardine. Sandworm이 냄새가 나고 해서 좋기는 한데, 이제 애들이 좀 예민해질 때는 그 파장이 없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파장을 좀 일으키게 하려고 그 피시 웜에다가 저걸 하나 꽂아 가지고 냄새하고 파장하고 같이. 우와, 미쳤다. 왜 그래? 얘들이 오늘 마지막이라 갈까봐 이거 더 해라고 그러나, 야들이. 이게 한참 올라올 때 같으면 와 꺼내 삐낀데 터지든가 말든가. 지금은 그래 못한다. <laughs> 아, 2.5지. 6연타입니다. 6연타. 오, 이거 뭐고? 왜 이래? 우와, 미쳤다, 애들.
잡으려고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저기는 안 되겠네요. 옥상도 있고, 개도 있고, 말을 좀 하네.
말을 하긴 해도 크게 상관없는데. 아야, 이거는 좀 크다.
오.
3지는 안 되네. 아, 야, 야는 야, 무게가 상당하네.
빵이 좀.
야, 이건 3지 되겠다. 야는 3지입니다, 3지. 지금 입질해야 된다. 더 오면 안 된다. <laughs> 더. 안 돼. 7연타 끝이가. 7연타 끝. <laughs> 15초에서 때렸다. 폴링 하는데. 왔다. 15초. 또다시 입질이 오기가 작다. 이 아들이 조금 작다 하면 <laughs> 차더라. <laughs> 똑 듣는 거 맨치로. 에이, 작다. 이게 2지짜리다. 간만에 한 마리 왔는데 2지짜리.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시간 했습니다. 3시간. 3시간에서 16마리. 7연타 나올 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그렇게 안 나옵니다. 이제 시즌이 거의 끝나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그냥 바람 쐬러 오신다 생각하시면 몰라도 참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영상이 안 올라가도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뭐 나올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뭐 제가 장담은 못 드립니다. 바다를 제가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녁에 잠깐 나와서 몇 마리 잡아서 반찬거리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